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자, 뒤에 보이시는 그랜저 TG 라인의 두 번째 그랜저 TG 뉴 럭셔리 차량 소개시켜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08년에 생산한 2009년형 차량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운전석 휀다 한 번과 그리고 앞쪽에 라지에이터 서포터 한 번 교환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일류는 미세누유, 누유 한 방울도 없이 오일류 깔끔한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그랜저 TG Q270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그랜저 TG 또 오랜만에 준비를 했는데 그랜저 TG가 사실 요즘에 준비가 잘 안 돼요. 매물이 워낙 귀해져가지고 가격이 너무 지금 많이 다운이 돼 있다 보니까 웬만큼 준중형 살려고 하셨던 분들이 이 그랜저 TG라든가 혹은 오피러스로 다 넘어오시는 바람에 매물이 준비가 원활히 되지는 않는 그런 차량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또 괜찮은 차량이라서 준비를 한번 해드려 봤고요. 가격 들어보시면은 마음에 드시는 가격이실 건데, 자, 차량의 판매 가격 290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외관에서 보시면은 라이트 부분도 제가 주의 깊게 보는 그런 부분인데, 라이트가 양쪽 다 투명도가 굉장히 좋아요. 백화현상이라든가 뿌연 이런 현상 전혀 없고요. 라이트는 거의 뭐 신품 정도의 수준까지 관리가 되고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차량 기본 컬러는 블랙 바디 쓰고 있는 차량이고, 검정색 쓰다 보니까 뭐 중간중간에 이제 스크래치라든가 문콕이 있으면 굉장히 잘 보이는데, 이 차량 뭐 여러분들께서 지금 화면에서 보고 있으시는 것처럼 광빨이 어마어마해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은 제 얼굴이 비칠 정도, 이렇게 딱 보면은 얼굴이 비칩니다. 진짜로 거의 거울 수준의 광이 유지가 되고 있고요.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뭐가 있냐면은 전차주분이 이 휠을 건메탈 색상으로 도색을 한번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도색 부분이 도장면이 어느 정도 쭉 다 벗겨져 버리면서 지금 부분 부분 이렇게 조금 거무튀튀한 이런 현상은 보여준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이걸 계속 보고 있으니까 원래 또 이런 것 같아요. 아까부터 처음에 봤을 때는 뭐지 이랬는데 차 세워놓고 계속 보니까 뭐 나름 잘 어울립니다. 운전석 측면부 쪽 보게 되면은 여기에다가 또 사이드미러에다가 사각지대 거울을 따로 또 설치를 해 두셨네요. 사각지대 거울이 한번 들어가고요. 스크래치는 전혀 안 보이고요. 연식이 있다 보니까 문콕은 조금 조그만한 게 보입니다. 펜더 쪽에 콕이 하나 있긴 있는데 이 차가 문콕이 있는 거에 비해서 지금 광빨이 너무 좋아가지고 문콕이 다 커버가 돼버려요 지금. 광은 진짜 좋아요. 그럼 뒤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LED 램프 다 정상적으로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Q270 레터링 이렇게 들어가 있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포함해서 후방 센서 그리고 듀얼 머플러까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도 관리를 돗자리만큼 잘하셨어요. 무려 돗자리를 여기다가 가위로 오리셨는지 이거를 딱 이 사이즈에 딱 맞춰가지고 이거 흠집 내기 싫다는 거거든. 이게 트렁크가 웬만하면 흠집이 잘 안 나잖아요. 근데 그거조차 싫으신 거예요, 차주분은. 그래가지고 돗자리 에디션으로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 와, 이런 거는 되게 오랜만에 보네 진짜. 돗자리도 심지어 되게 깨끗해요. 뭐 이거 돗자리 깔고서 위에다가 뭐 되게 더러운 거 올리고 막 이런 거는 전혀 안 보이고요. 돗자리마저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차주분이 성격이 굉장히 깔끔하신 그런 분이셔가지고 밑으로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 포함해가지고 공구 세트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돗자리가 계속 마음에 드네. 어디 <laughs> 잠깐 어디 가셔가지고 아니, 잠깐 누워 있어야 된다. 트렁크에 돗자리 빼서 이렇게 딱 누워 있고, 반대쪽 조수석 쪽도 문콕이 조금 조그맣게는 보이는데 정말 깨끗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문콕은 자의가 아니에요. 내가 내고 싶어서 문콕이 나 있는 차는 없어요. 사실 옆차에서 빵빵 열어버리니까 문콕이 생기고 하는 거지, 내가 내 차를 갖다가 문을 팍 열어가지고 문콕이 생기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은 마음이 굉장히 아프셨을 거예요. 차를 이렇게 돗자리만큼 사랑하시는 분인데 내 차에 문콕이 자꾸 난다. 얼마나 짜증이 나셨을까요, 이분이. 이런 마음이 느껴집니다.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보시면은 이쪽에 JBL 스피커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 시트 들어가는 모델이고, 이쪽으로 공기청정기 들어가고 VDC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오토 라이트 이쪽으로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ECM 룸미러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앞뒤로 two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까지 싸제로 장착을 해둔 그런 차량이고요. 이쪽에 내비게이션이 원래 없는 차량인데 내비게이션을 중간에 이식을 해두신 거예요. 내비게이션 이식하면서 미디어는 이 밑으로, 내비게이션 밑으로 이렇게 빼두신 차량이고요. 이렇게 열게 되면 CD 체인저까지 이렇게 나오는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연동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 포함해서 공조기 이쪽으로 자리 잡는 모습 볼 수가 있고, 밑으로 열선은 양쪽으로 5단씩 이렇게 들어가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양쪽으로 핸들 리모컨 이렇게 들어가고, 이쪽에서 미디어, 이쪽에서 핸즈프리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레인 센서 들어간 오토 와이퍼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정확한 키로수는 16만 5,846km, 약 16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인데, 워낙 그랜저 TG도 사기 캐릭터처럼 정말 잘 만든 차량이고 내구성 좋고 지금 현역으로 도로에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저희가 이 차량을 또 지금 준비한 이유는 늘 저희가 첫 번째로 보는 엔진 컨디션, 시동이 지금 걸려있는지 안 걸려있는지 모를 정도의 이 편안함과 안락함 굉장해요. 지금 엔진 컨디션으로 보면은 뭐 흠잡을 부분이 전혀 없어요. 뭐 트렁크 보셔서 아시겠지만 차 관리를 굉장하게 잘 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실내에서도 보시면은 요 싸제 내비 이거 제외하고는 나머지 지금 다 순정이거든요. 근데 컨디션은 굉장히 깔끔하고요. 거기에다가 지금 뭐 여름철이니까 당연히 에어컨은 제가 방금 확인을 계속 하고 있는데 에어컨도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차가 신기한 게 뭐가 있냐면은 에어컨을 틀면은 원래는 팬이 돌고 이제 콤프가 돌면서 차에서 어느 정도 잡소리가 올라와야지 실질적으로는 맞는 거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에어컨을 틀어놓고 있는데도 뭐 딱히 잡소리가 들리질 않아요. 에어컨 틀어놓은 상태로 엔진룸 소음 들려드려 볼게요. 뉴 럭셔리의 엔진룸 열어봤고요. 이 차량 V6 엔진 사용하고 있는 6기통 엔진 사용하는 차량입니다. 차량 제가 방금 전에 실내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에어컨을 켜고 있는 상태인데도 엔진 소음이 거의 없어요. 엔진 소음 들려드리면은 겉벨트 돌아가는 소리 정도밖에 안 나고요. 엔진 떨림조차 없습니다. 이 차량이. 엔진룸 닫게 되면은 이 차도 진짜 시동 안 걸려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 매물이 너무 귀해져가지고 잘 만나볼 수 없는 그랜저 TG 중에서도 뉴 럭셔리 두 번째 버전 차량이죠. 그랜저 TG, 뉴 럭셔리, 더 럭셔리 이 순서대로 가는 차량들인데, 지금 이 차량이 200만원대, 200만원대는 사실 그랜저 TG에서도 멀쩡한 차가 잘 안 나오는 가격대예요. 하지만 이 차량 뉴 럭셔리지만 저희가 이번에 200대로 어렵게 정말 준비를 했습니다. 매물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많이 보여드릴 수도 없고, 거기에다가 찾는 분들은 또 많은 그랜저 TG 다시 한번 준비를 해드려 봤고요. 차량 판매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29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